김건희 씨 이 논문에 대한 그 국감이 있는데 논문 표절 논란이 지속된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것은 잘못된 겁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다시 한번 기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표절 논문 논란이면 논란이지 논문 표절 논란이 아닙니다. 표절 논란은 끝났습니다. 이미 전국에 있는 교수 연구자 단체, 거의 국내에 있는 모든 교수 연구자를 망라한 단체에서 명확하게 이것은 표절이다. 사실 더 정확히 말하면 짜집기죠. 사실 표절 논문도 적절하진 않아요. 정확히 말한다면 짜집기 논문에 대한 논란이 당사자가 저렇게 침묵하고 있음으로써 계속 지속될 뿐이지 이것이 논문 표절 논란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기자분들께서 명확하게 항상 기사나 제목에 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국회에 있을 국감에 당연히 관련된 숙명대와 국민대 총책임자인 두 총장이 증인으로 나올 예정이었습니다만 우리가 예상한 대로 어떻게 됐습니까? 두 사람 다 모두 해외로 도피했습니다.
헐.
사실 저희도 이 김건희 씨의 논문 국감하겠다 했을 때 증인 채택 여부와 더불어서 증인이 채택했을 때 분명히 해외로 도피하지 않을까라고 우려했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부정과 비리를 저지른 자들은 항상 이럴 때 해외로 도피했거든요. 역시 예상과 다르지 않게 저는 서울대만 30년이 넘게 재직했습니다만 그동안 대학 총장이 동시에 두 명이나 해외로 도피했다는 것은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학과 학문의 세계가 왜 이런 상황이 됐을까요? 그것은 다른 것 다름 아닙니다. 김건희 씨 하나죠. 또 김건희 씨를 미워하고 있는 남편 윤석열과 더불어 주변에 있는 간신 몰입애들의 발호가 지금 처음으로 듣는, 제가 재직한 30년 이상 되는 이 기간 동안 처음 듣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국민들은 물론 이런 학교의 일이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중요할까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것은 결코 김건희 씨가 이렇게 침묵한다고 해서 혹은 주변의 간신들이 괜찮습니다라고 말한다고 해서 그냥 지나갈 일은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성실하게 연구하고 학문에 매진한 수많은 교수 연구자들, 그리고 지금도 성실하게 실험하고 연구하고 있는 그 많은 대학원생들의 소중한 가치를 짓밟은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그냥 넘어간다는 것은 스스로 교수 연구자이자 학문 후속 세대임을 포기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이것은 김건희 씨가 아무리 침묵을 한다 한들, 또 대학 총장들이 해외로 도주한다 한들, 그리고 간신몰이배들이 괜찮아요, 뭐 그런 거 뭐 신경 쓰지 마세요, 다들 그랬어요, 이런 발언이 있다 해도 이것은 묻혀질 일이 아닙니다. 이러한 김건희 씨가 제가 시간상 뭐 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 심지어는 이제는 그 논문 필적 동일인 서명도 괜찮다는 식의 국민대와 또 그것을 그냥 존중한다는 교육부 및 청와대가 있었습니다. 물론 박사 논문 심사는 여러 번 심사를 거치기 때문에 매번 서류가 있습니다. 그럴 때 경우에 따라서는 그렇게 타입 쳐서 도장 찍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본인의 학위 최종 논문집에 들어가는 인준지라고 따로 부릅니다, 저희가. 그 인준지에는 그렇게 타입 치거나 동일인이 절대 쓰지 않습니다. 일반 논문 심사서와 학위 논문집에 들어가는 인준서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국민대와 교육부와 청와대는 그러한 논문 심사 때 뭐 편의를 위해서 하는 것을 슬쩍 김건희 논문의 학술 그 인준지 자체를 적용해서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식으로 국민을 호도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제가 30년 이상 대학에 재직하면서 많은 석박사 논문 심사에 있었습니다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은 사기입니다. 더욱이 거기에 인준지에 있는 동일인의 필적이 국가기관에 남긴 김건희 씨의 필적과 어떻습니까? 너무나 닮았습니다. 이러한 것을 그저 말장난으로 속이고 있는 현 정권의 실세 김건희, 정말 문제죠. 허위 경력, 이것은 법적으로도 문제입니다. 더욱이 이 국민대가 이렇게까지 김건희 씨를 보호하는 이유, 앞으로 국감에서 밝혀져야 되겠습니다만 도이치모터스 주식 조작 사건 깊이 연루되어 있죠. 그러한 것들이 이미 많이 보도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밝히고자 하는 국민들의 뜻과 국감에서조차 현 살아있는 권력이라는 이름 하나로 모든 것을 덮으려고 하는 이 상황을 국민들께서는 똑똑히 지켜봐 주시고 우리들의 그러한 의지를 언제 보여줄 것이냐. 최소한 이번 10월 22일 전국에서 바로 이 자리로 오셔서 분명하게 말씀 주셔야 됩니다. 오늘 이 자리는 단지 김건희, 윤석열 혹은 뭐 천공 이런 부류를 뭐 비판하자가 아닙니다. 모입시다. 20일 우리들의 뜻을 반드시 보여줍시다. 고맙습니다.